네, 인사하시고 앉으실까요? 네,
자가 머리보다 몸을 좀 더 잘 써가지고.
샛별아, 인사드려. 아빠야.
야, 뭐야 너?
아니, 이쪽.
내 딸이라고! 너무 많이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, 예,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예.
네, 채영양 인사 부탁드릴게요.
안녕하세요. 힘을내요 미스터리에서 샛별 역할을 맡은 엄채영입니다.
예, 궂은 날씨에 이렇게 찾아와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예, 잘 부탁드립니다.
전작의 주연 배우이셨던 유해진 배우님과 지금 차승원 배우님에 대한 부분을 질문해 주셨는데요. 답변 부탁드립니다.
개인적으로 저는 그와 굉장히 친합니다. 예.
아, 참, 뭐, 아유, 참 되게 너무 그러니까 질문이 그런 생각이 좀 들어요. 그러니까 애들한테 엄마가 좋으냐 아빠가 좋으냐 질문하지 말아야 되겠다는 생각이 좀 들거든요. 예, 그 정도로 사실은 두 분 다 너무 좋고요. 좋고, 그런데, 아, 그냥 뭐, 그냥 제가 느끼기에 차이점, 정말, 정말, 정말 찾아서 차이점을 말씀드리자면, 두 분 다 너무 치밀하시지만, 형님은 굉장히 준비를 사전에 많이 하시는 그런 것 뭐 그렇게 해서 촬영장에 오시고, 그리고 이제 유해진 형님은 같은 경우에는 현장에 아주 번뜩이는 순발력이 있으세요. 예. 그런 것을 볼 때 이제 갑자기 이제 어느 순간 번뜩이는 것 때문에 또 굉장히 놀람을 많이 하거든요. 그 정도의 차이점이 좀 있지. 두 분 다 너무 너무 좋으신 형들이고 너무 따뜻하신 분들이고 그렇습니다. 예.